자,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부정사의 부사적 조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계속 뭘 배우고 있죠? 부정사의 용법 중에서 부사적 용법을 배우고 있는데요. 부사적 용법 역시 전부 몇 가지가 있다 그랬어? 일곱 가지가 있다 그랬어. 한번 외워볼까? 자, 배운 것들을 검토해보는 겁니다. 첫 번째가 뭐였어요? 목적이었죠. 두 번째가 뭐였지? 결과였어요. 세 번째가 뭐였지? 예, 감정적 원인이라고 하는 거였죠. 근데 네 번째 지금 뭐예요? 조건 배우는 거예요. 전부 일곱 개니까 아직 세 개 더 남았죠? 에, 계속 강조하지만 우리는 부사적 그러면요, 자리라는 말을 통해서 부정사가 부사 자리에 존재했다는 걸 전제로 일단 깔고 하는 거예요. 그걸 못 찾으면 말짱황이에요. 우리가 문법 배우는 목적이 뭐죠? 일 차적으로는 뭐 해야 돼? 찾을 줄 알아야 된다 그랬어요. 찾을 줄 알아야. 못 찾으면 땡이야. 그래서 예를 들면 또 연습을 해보죠. 자, 이 문장은 will be punished가 동사예요. 좀 길죠? 아이고, 몰랐어? 이거 미래잖아. be punished는 뭐니? 수동이죠. 그러니까 미래 수동이죠. 미래 수동이에요. 거기에 부정사가 왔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수동이면 일형식이죠? 원래 삼형식이었겠지. 수동이면 일형식이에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얘는 뭐니? 주어죠. 따라서 얘는 무슨 자리야? 일형식 다음 자리 무슨 자리야? 부사 자리니까 부사 자리 이렇게, 이렇게 확인하는 거야. 우리가 왜 문장 형식을 배워야 되는지 알겠어요? 문장 형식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문장 형식을 모르면 자리를 못 찾기 때문이야. 어? 문법에서 제일 중요한, 찾을 줄 알아야 된다며. 찾으려면 뭘 알아야 돼? 문장 형식을 알아야 자리를 찾아요. 자리를 못 찾으면 이게 부사인지 형용사인지 어떻게 할 거야? 그걸 왜 따져야 된다 그랬어? 해석이 다르니까. 해석이 다르니까 찾는 거야. 해석이 다르지 않는데 뭐하러 찾아? 미쳤어? 나도 그런 거 하기 싫어. 선생님이 하는 얘기는 반드시 해야 되는 내용들이에요. 이렇게 찾아놓고 봤을 때 라면인데 뭐뭐 라면, 뭐뭐 한다면 뜻을 대면 조건이라는 얘기인데 여기 중요한 힌트가 들어있죠. 주절의 시제가 미래여야 돼요. 조건은 뭐니? 앞으로 뭐뭐 한다면이잖아. 그죠? 앞으로 뭐뭐 한다면. 옛날에 뭐뭐 한다면 그건 뭐예요? 가정법이죠. 그러니까 이건 일반적인 조건이니까 앞으로라는 의미를 갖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다시 한다면 너는 벌을 받게 될 거야. 수동이니까 받는 거죠. 주는 게 아니라. 그것을 다시 한다면 어때요? 조건이 매끄럽죠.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두 번째 한번 해볼까요? 두 번째는 to부터 끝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주어고 얘가 일부이고 얘는 에이디구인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주어 앞자리 무슨 자리? 우리 자리 시간에 배웠어요. 주어 앞자리 무슨 자리예요? 예, 그렇습니다. 부사 자리입니다. 따라서 얘는 부사인 건 이미 확정이 돼 있는 상태인데 역시 시제가 뭐예요? <laughs> 시제가 참 중요한 힌트죠. 예, 시제가 뭡니까? 여기 보시면 will die. 여기도 will, will. 시제가 미래였잖아. 미래였잖아. 그러니까 조건이죠.
자, 다시 한번 그렇게 그처럼 전치사죠. 그처럼 행동한다면, 이렇게 behave 행동하다죠. 다시 한번 시작. 다시 그처럼 행동한다면 나는 네 앞에서 죽을 거야. 이거 엄마들이 많이 하는 얘기죠. <laughs> 엄마들이 애들 앞에서 많이 하자. 너씨, 엄마가 이제 분에 못 이기셔서 내가 한 번만 더 그래봐. 네 앞에 확 죽어버릴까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laughs> 이놈들아, 어머니들 앞에서 좀 잘 좀 해라 이놈들아. 왜 어머니들 이렇게 괴롭히니? 어? 어. 너희들 위해서 어머니들이 얼마나 예를 마시는데 이 나쁜 놈들아. 에휴, 이 자식들. 자, 그러면 다시요. 이제 다시 그 다음 문장 한번 볼래요? 자, will be가 뭐예요? 이 형식이죠. 왜요? 동사 다음에 형용사 왔으니까. 주어 이브이 씨죠. 당연히 무슨 자리예요? 맨날 하던 얘기잖아. 부사 자리죠. 왜요? 명사 자리, 수식어 자리, 이게 수식어 자리인데 수식어 자리 따라해봐. 수식어 자리, 수식어 자리, M자리, M자리, 잠자리. 농담하다 내가 혼났잖아. 아니, 어? 비웃음 당했었잖아. M자리. M자리는 몇 가지야? 두 가지가 있다 그랬지? 예, 그래서 형용사 아니면 부사인데 앞에 명사가 있어야 형용사가 될 거 아니니. 그러니까 무조건 부사란 얘기야. 근데 역시 또 시제가 뭐예요? 시제가 또 뭐야? 어허, 미래죠? 그러니까 조건이라는 거죠. 여기 덧붙인 공식인데요. 예. 시제가 미래였을 경우에 이거 인간의 감정의 동사 형용사 다음에 오는 부정사가 뭐랑 공식이 똑같니? 요 원인과 똑같잖아요. 감정적 원인과. 단 시제가 미래일 때는 조건이고요. 현재나 과거일 땐 뭐예요? 단서 조항이 있었잖아. 그쵸? 예, 원인이었습니다. 주어 앞에 부정사인 경우는 조건인 경우가 많다. 이렇게 주어 앞에 이, 이 경우를 말하는 건데 이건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좀 쉽게 찾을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한 나름대로의 전략일 뿐이에요. 아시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용법을 제대로 찾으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죠? 자리를 찾아야 돼요. 자리. 자리를 찾아서 이런 것들은 참고하는, 솔직히 영어의 공식이 어딨냐. 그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도와주기 위해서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찾을 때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야? 부사 자리라는 게 제일 중요하고 요 미래라는 게 중요한 힌트였죠. 조건일 때는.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계속 뭐 하면 연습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할 수 있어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분명히 그렇게 해줄 수 있으리라고 믿으면서 오늘 조건 비교적 간단했죠. 다른 거에 비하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로 갑시다. 가자.